안녕하세요. 떵개 먹방은 탕후루 맛있게 먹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
여러분들 탕후루 먹을 때는 이런 날카로운 부분을 최대한 버리는 게 나아요. 이렇게 먹다 보면.
이게 피가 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먹을 때 진짜 조심해야 돼요. 이거 제가 탕후루 많이 먹었지만 살도 살이지만 와, 피가 많이 다치거든요. 그래서 애기분들은 진짜 조심하게 조그만 걸로 얇게 먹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저도 조심하게 먹고 있거든요. 잘 먹었습니다. 또 갈게.